자, 반갑습니다. 토이풀티비의 키아입니다. 오늘은 BT21 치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치미의 머리를 만들기 위해서 오븐에 구워줍니다. 그 위에다가 입을 그려주고 코를 그려주고 그리고 눈도 그려줍니다. 그 다음에 치미의 혀를 붙여줍니다. 오븐에 한번 구웠기 때문에 모양을 다듬기가 편합니다. 자, 이 머리를 노란색 둥근 클레이 안에 쏙 집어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실리콘 붓으로 꾹꾹 눌러서 라인을 만들어줍니다. 치미의 길을 적절한 길이에, 좀 짧은 것 같네요. 길게 늘려서 붙여줍니다. 치미의 몸을 이어 붙여줄 거예요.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팔다리를 만들어 줄 건데 반을 자르고 또 잘라서 다리를 붙여줍니다. 단순하게 팔 붙인 것보다 이렇게 손을 앞으로 내밀고 있는 모습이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후드티의 끈을 만들어줍니다.
오븐에 한번 구워보죠. BT21의 치미가 완성되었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만나요.